치느님을 섬기는 분들 이번 차트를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희망대학 희망학과 써냈나?
난 서울대학교 법학과.
한국에는 정말 수많은 대학교들이 있죠. 이 중에 아주 특이한 대학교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치킨대학교.
진짜로?
치킨을 공부하기 위해 대학교까지 만든 한국인의 치킨 사랑 정말 대단합니다.
그 전 세계적인 체인점을 갖고 있는 그 맥도날드 땡, 그 체인점 개수보다 우리나라의 치킨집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치킨 엄청 수가.
맞아, 나 저 얘기 들었어.
전 세계 맥보다 많다고. 우리나라 치킨집이.
대박이다. 와, 진짜 대박이다.
한국인에게 치킨이란 사랑입니다. 치킨 사랑은 연예계도 마찬가지인데요.
이제는 문화죠, 사실.
네. 연예인 최초 치믈리에가 탄생했다고 합니다. 취미계를 뒤집어 놓으셨다. 남자 아이돌 1위는 짱이 아빠, FT아일랜드 최민환 씨입니다. 데뷔 초 풋풋한 모습에서 최근에 약간 살이 찐 모습으로 나타나 팬들에게 충격을 안겨줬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그가 가장 사랑하는 치느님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 사랑이 얼마나 크냐면 데뷔 초부터 FT아일랜드 노래는 안 부르고 치킨, 치킨, 치킨 노래를 부르며 치킨 CF를 소망한 민환 씨. 결국 치킨 광고 모델이 됐지만 광고로는 부족했는지.
근데 이게
뼈를
아, 뭐 하는 거예요?
모으셨어.
최민환 씨의 개인 방송 컨텐츠도 치킨입니다. 치킨 조각을 맞춰 정말 이게 닭 한 마리가 맞는지 확인까지 했다고 합니다.
와.
어머, 좀 미안하네.
뭐 빠졌나 하고. 마치 유물을 발굴하는 치킨 학자 같은 모습이죠. 치킨 학자의 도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시작합니다. 치믈리에 자격시험.
한 배달 어플리케이션에서 주최한 제1회 치믈리에 자격시험에서 연예인 최초로 합격을 하고 맙니다. 저 되게 어려워요, 문제.
열정이다.
자격증이 있네.
맞아요.
아니, 이런 자격증이 있는지도 처음 알았는데.
이거 제가 문제 몇 개 봤는데요.
뭐 어떤 거예요? 브랜드에 대한.
튀기는 소리 들려주고 어느 브랜드 치킨이냐 맞추고.
아, 이거는 그 브랜드 다니는 사람도 힘들겠다.
그리고 뭐 장도연 치킨 있으면 장도연 치킨 딱 전화하잖아요.
응.
꿈과 사랑을 전하는 장도연 치킨입니다. 이런 멘트 있잖아요. 그걸 듣고 어느 치킨인지 맞추고. 그 안내 멘트 듣고 맞히고, 뭐 단면 보고 어느 브랜드냐, 뭐 그런 걸 다 맞추는.
어머. 와, 보통이 아니네.
그 시험에서 합격을 한 거예요.
민환 씨가.
경사 났네, 경사 났어.
민환 씨는 시험 전날 예행 연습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저게 다 나오는 겁니다. 17개의 치킨을 주문해 눈을 가린 채 냄새만으로 치킨 업체를 맞췄다고 합니다.
대박이다.
이게 그냥 오리지널, 허니 오리지널.
안 먹어보고 비주얼만 봐도 브랜드를 구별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무려 200, 아니 2,000여 개의 치킨 브랜드를 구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그냥 치킨 박사 아닌가요?
그렇죠.
친구가 평소에 치킨을 좋아했던 건 알고 있었는데 굳이 거기까지 가서 시험을 봤어야 했나. 그럴 시간에 드럼을 좀 더 치면.
<laughs> 이 정도면 가수가 취미 아닌가요? 민환 씨, 제가 드릴 말씀이 하나 있어요. 나 그대. 뭐야? 많이 부었네. 어떡해. 드릴 닭 있네. 뭐야 저게? 내가 왜 한 거야 저거? 드릴 닭 있네가 뭐야?
오빠도 열심히 살았네.
드릴 닭 있네. 제가 닭 한 마리 선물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밤 문득 와이프인 유리 씨 그리고 짱이와 함께 치킨 광고길 걸으세요. 취미길을 뒤집어 놓으셨다 남자 아이돌 FT아일랜드 최민환 씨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예.
We are K-pop, Mnet.